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엔잡러라는 용어는 여러 가지를 뜻하는 N과 직업을 뜻하는 잡의 합성어인데요. 본업 이외에 부업을 갖고 있거나 여러 가지의 부업을 동시에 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과거에는 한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며 안정적인 삶을 추구했다면 지금은 본업 이외에 부업을 갖는 사람들이 늘어나며 직장인, 자영업자, 학생, 주부 등을 가리지 않고 엔잡을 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을 엔잡러 전성시대로 말하는 것이죠. 물론 국내 기업 대부분에서는 이러한 엔잡을 반기지 않고 있는데요. 회사 내부 규정에 영리활동 겸업을 금지하는 규정을 두며 부업을 금지하는 회사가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직장인 엔잡러들은 자신이 엔잡러임을 밝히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죠. 그러나 다수의 전문가들은 앞으로 엔잡러가 보편적인 유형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한국창직협회의 이정원 회장은 세상의 변화의 속도가 느릴 때는 한 가지 직업만으로도 평생 먹고 살 수 있었다. 하지만 시대 변화가 빨라지면서 직업 세계의 변화도 빨라졌기에 이제는 한 가지 직무만으로는 평생 먹고 살기 힘든 시대가 되었다며 엔잡은 우리 사회 앞에 놓인 불가피한 현실이라고 진단합니다. 많은 학자들은 엔잡 트렌드를 최근 주목받고 있는 긱 경제에 기반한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gig이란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 재즈클럽에서 연주자들이 단기로 계약을 맺던 것에서 유래한 말로 임시직, 단기 계약직 등 빠른 시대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비정규 프리랜서 근로 형태가 확산되는 경제 현상을 의미하는 용어입니다. 오늘날 빠른 시대 변화, 기업의 지속 가능성, 그리고 산업 간 경계가 흐려지는 상황에서 이런 흐름은 이미 세계적인 추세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컨설팅 기업 맥킨지에 따르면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긱 경제가 창출하는 부가가치는 전 세계 이조 칠천억 달러에 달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또 단기 일자리를 통해 실업기간 단축이나 추가 소득을 확보할 수 있는 인구가 오억 사천만 명에 이른다는 전망도 내놓았습니다. 실제 이러한 트렌드는 시대 변화 속도가 더욱 빨라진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하면서 더욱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이런 변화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건 밀레니얼 세대들입니다. 밀레니얼 세대들에게는 엔잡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것처럼 여겨지고 있는데요.
이들은 일과 취미를 병행하며 생계 유지와 자아 실현을 동시에 추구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어떤 한 가지 일의 전문가보다는 멀티커리어리즘이 자신을 증명하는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쉽게 말해 얼마나 다양한 일들을 할 수 있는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이는 평생 직장이 사라지면서 특정 분야의 전문가인 스페셜리스트보다 넓은 관심사로 다양한 시도를 하는 generalist를 선호하는 문화와도 그 결을 같이 합니다. 하지만 실제 통계에서는 자아 실현의 욕구보다 추가 소득이라는 보다 현실적인 욕구가 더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잡코리아에서 이십 대 이상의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한 투잡 의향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직장인 중에 무려 팔십사 점 일 퍼센트가 투잡 의향이 있다라고 응답했습니다. 그리고 투잡을 희망하는 이유는 응답자의 팔십오 점 육 퍼센트가 추가 수입을 벌기 위해서라고 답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투잡을 희망하고 있지만 결국 자아 실현이라는 이상적 목표보다는 추가 소득이라는 현실적 목표가 먼저 충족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이는 많은 사람들이 현재의 소득에 만족하지 못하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같은 조사에서 투잡으로 기대하는 월 수입은 백만 원이 되지 않는 평균 육십일만 원이었습니다. 만약 시청자 여러분께서 지속적으로 매달 백만 원의 추가 소득을 얻을 수 있다면 여러분의 삶은 얼마나 달라지게 될까요? 엔잡러의 소득은 극히 일부를 제외하고 대부분 노동소득입니다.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으면 더 이상의 소득도 없는 것이죠. 과연 꿈꾸던 일을 하며 충분한 소득을 올리는 엔잡러는 얼마나 될까요? 반대로 충분한 소득을 얻어 새로운 꿈을 꿀 수 있게 된 엔잡러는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여러분은 어떤 엔잡러가 되고 싶으신가요? 트렌드 큐레이션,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새로운 트렌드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